나이스.
아무리 봐도 이거 뛰어들어 베어넘기기가 좀 하는 거 아니야?
야.
어?
아이고.
근데 이거 안 맞는 거 아니야 여기 있으면? 안 막아볼까?
못 맞췄지롱.
어, 야, 안 맞는다 여기 있으면.
아야.
<laughs>
어?
일단 여름.
토벌. 이 라자노 깝치지 말라고 이.
꽁. 그 사람한테 해도 연계될걸요?
원래 그 바닥에다 하면 연계 안 되거든? 근데 해봐.
그렇네.
아니 씨.
<laughs>
<laughs> 끝까지 돼.
씨. 아.
아니 공 맞았네?
모르겠네.
네.
아이 뭐야 저거.
뭐야, 기에나다. 예.
야.
불러.
아이, 킹드백이 진짜.
아이. <laughs>
아, 이거.
응, 우린 집 갈 거야.
세 번 그냥 갈 하네.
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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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그냥 가네.
소리 지르는 레이기에나.